오늘 할 얘기는 이제 cpx입니다. 원래 오스키도 좀 뭐 할까 하고 생각도 있었지만 시간이 뭐 될 수가 없어요. <laughs> 도대체 지금 cpx만 해도 과연 다 끝날 수 있을까? 슬라이드가 지금 한 오백오십 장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당 백 장씩 <laughs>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니까요. 사실 뭐 별로 의미 없는 <laughs> 슬라이드가 많긴 하지만 촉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론적인 얘기로 돌아가서 그냥 그 기본에 충실한 게 중요한데 무슨 말이냐면요. 국가고시를 붙는 게 목표잖아요. 그쵸? 어쨌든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이 국가고시를 붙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국가고시를 왜 보고 왜 붙어야 되냐고 하면은 사실은 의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시험이라는 걸 봐야 되는 거죠. 시험이라는 걸 왜 보냐? 얘를 의사를 시킬까 말까를 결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하면 좀 의사 나오는 의사가 돼볼까라는 게 원래는 초점이에요. 거기에 중간 과정이 시험이라는 거죠. 근데 이 시험을 타겟으로 하다 보면 원래 목표를 따라서 그냥 길을 가면 사실 무난하게 갈 수 있는데요. 그 중간 단계에 있는 어떤 걸 목표로 해서 막 하다 보면 이 끝에 거랑 안 맞아서 헷갈리는 수가 있어요. 뭐가 우선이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헷갈릴 수가 사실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진정으로 공부하는 이유는 의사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이 면허증을 받아보려고. 요즘 나오는 면허증은 아니고요. 칠십사 년도. <laughs> 그러니까요. 요건 싹 지웠고 아주 옛날에 어떤 분이 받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의사가 어렸을 때부터 되고 싶은 분도 있었을 거고, 어머님이 가라 그래서 가신 분도 <laughs> 있었을 거고, 어쨌든 의사가 돼야 되는데요. 가능하면 좀 이렇게 훌륭한 의사가 되어보자. 의사가 되긴 될 것 같은데 좀 더 훌륭한 의사가 되어보자. 그래서 사실 실기시험이라고 생긴 목적이 과거까지는 지식적인 것만을 시험 봤잖아요. 필기시험이라고 해서 필기시험만 봤는데 결국 지식적인 거예요. 그래서 의사를 하는데 필요한 지식을 여러분한테 많이 물어봤고 그런 거를 평가를 했었는데, 사실 의대 다니면서 제가 다닐 때도 그랬지만 이런 거에만 굉장히 많이 치중을 하게 되죠. 근데 병원에 나와서 일을 해보면 저거 못지않게 사실은 더 중요한 게 이런 attitude나 어떤 자세, 환자와의 공감대 등등해서 그런 내용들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 특히나 이 내과 계열은 더욱더 그래요. 외과 계열은 수술장 안에서 사실 거의 모든 승부가 <laughs> 끝나기 때문에 환자랑 대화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뭐 진단방사선과, 병리과, 환자를 안 보니까 <laughs> 별로 관심이 없지만 저처럼 이제 내과를 한다거나 뭐 가정의학과, 소아과를 한다거나 하면은 이 attitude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정말로. 환자를 살릴 수도 있고 환자를 나쁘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좀 어떻게 같이 평가하고자 싶은 마음 등등 해서 실기시험이 도입된 겁니다. 보면은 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씨피엑스랑 오스키로 구성이 되고요. 총점은 육백 점, 삼백 점 됩니다. 씨피엑스가 백 점, 오스키가 오십 점. 뭐 필기시험은 오백 문제가 있고요. 총 사백구십 점이고요. 시간도 알고 계시죠? 씨피엑스는 한 문제당 십 분, 그쵸? 오스키는 오 분. 종이 두 번 울리죠? 그쵸? 팔 분, 십 분. 곧 끝나 라는 종이 울리고요. 진짜 끝났어 라는 종이 울리고요. 자, 이게 cpx 주제입니다. 여러분이 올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이유, 나날이 늘어나잖아요. <laughs> 주제가. 이게 언제 <laughs> 점점 쌓여가잖아요. 사실 뭐 무한정 쌓일 수는 없지만 이거 올해 또 추가된 게 많아요. 사실 또 어려운 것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많습니다. 오십이 개. 그 중에 상당수를 차지하는 게 가정의학과, 내과가 여기까지 차지를 하고요. 기타 뭐 산부인과, 소아과, 신경과도 은근히 많죠. 필기시험엔 별로 없는데 정신과, 정형외과, 뭐 피부과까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들을 다 하는 게 목표지만 항목이 다는 못 들어갔어요. 이 스물일곱 개 중에 한 스물네 개 정도 지금 커버가 되는데요. 가능하면 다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할 예정이다. 오스키도 이만큼이나 있죠? 그쵸? 오스키 이만큼. 빨리 통과해야 돼요. <laughs> 국가고시는 뭐 원래 족보잖아요. 그쵸? 한 해라도 빨리 졸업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씨피엑스랑 오스키가 있고요. 한번 봐보신 분도 있고 이제 올해 처음 봐야 되는 분도 있지만 사실 저는 당연히 시험 볼 때 실기시험이란 게 없었죠. 다행히도. 근데 제 학교에서는 학교 다닐 때 이제 이런 시험을 봤어요. 이제 내과 실기시험 같은 걸 봤었어요. 이제 교수님 방 앞에 서 있으면 띵 벨을 찡 이상한 종 울리면 들어가서 똑같이 하고 나와서 답 쓰고 거의 똑같은 과정으로 실습 볼 때 시험을 봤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과 처음 들어가고 싶다고 전공의 선발 시험 볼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시험을 봅니다. 교수님 방이 쫙 있고 그 앞에 서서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교수님 방을. 그럼 그 안에 들어가면 이제 막 사진도 보여주고 케이스 보여주고 문제를 푸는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사실 가면 긴장이 많이 되죠. <laughs> 두근두근거리고 머릿속은 하얘지고. 그렇습니다. 씨피엑스가 있고 오스키가 있고요. 씨피엑스는 아까 말한 대로 십 분 표준화 환자가 채점을 하고 병력 청취, 진찰, 환자 교육, 환자 의사 관계라는 네 가지 항목이 있고요. 사이시험이라는 게 있고 오스키는 의대 교수님이 채점을 하죠. 얼마나 정확하게 잘했니? 라는 거를 봅니다.
CPX 예예요. 지시문을 읽고 나면 땡 종이 울리고 들어가면 표준화 환자 진찰이라는 걸 하죠. 앞에 이제 지시문이 이렇게 써 있고 열심히 잘 읽고 들어가면 되겠죠. 뭐 이러면 고맙겠지만 김태희는 <laughs> 서른한 살 여자로 오늘 아침부터 시작된 옆구리 통증과 숨이 찬 증상으로 왔다. 이러이러 이러했다. 학생은 증상 관련된 병력을 청취하고 신체 진찰을 하고 추가적인 진단 방법과 치료에 대해 환자와 상의한다 라고 지시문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이거는 점수는 사실 문제마다 퍼센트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병력 청취, 신체 진찰, 환자 교육, 환자 의사 관계라는 걸 하고 예비종, 종료종이 있고 나오면 이제 사이 시험에서 어떤 진단, 의심되는 진단과 향후 계획 같은 거를 쓰는 문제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요. 채점이란 걸 객관적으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했니 안 했니 yes, no로 채점을 할 수밖에 없어요. 뭐, 아, 얘가 좀 잘한 것 같아 몇 점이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항상 체크리스트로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쵸? 나는 환자 의사, 학, 한 학생 의사의 진료에 만족했다. 몇 점. 뭐 질문을 했니 안 했니 해서 이런 항목들이 있고 신체 진찰을 제대로 했니 안 했니 라는 게 있습니다. 환자 교육일 때 이런 거 설명을 했니? 그리고 항상 환자 의사 관계에 보면 거의 <clears throat> 공통적인 항목들이 있습니다. 자기소개를 했냐 안 했냐, 환자의 말을 잘 들어주냐, 뭐 나의 말에 공감을 잘 해줬냐 라는 내용들은 거의 정해져 있으니까 이거는 약간 몸의 베개, attitude는 그렇게 해주면 이 항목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나 이제 금연 상담 같은 데는 이 항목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죠. 중요해지는 거죠. 점수 비중도 커지고. 사실 뭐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CPX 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는, 실기시험이 잘 안 되는 경우는, 오스키 때문에 잘 안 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리고 사실 그렇다고 하면은 그건 준비의 부족이었던 거고, 뭐 뭐든지 다 준비의 부족이지만 오스키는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가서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기센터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해서 몸에 익혀지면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건데요. 씨피엑스는 아무래도 준비가 철저하지 못하면 어떤 게 나올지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당황하게 되고 환자가 태도에 따라서 말도 꼬이게 되고 기억도 안 나고 물어볼 것도 못 물어보고 씨피엑스가 훨씬 이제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경우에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경우가, 어, 난 굉장히 잘하고 나온 것 같은데 왜 떨어졌을까라고 하는 경우에 사실 이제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 제일 많은 경우는 어, 너무 이렇게 진단 맞추기에 몰입한 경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진단을 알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뭐 의심을 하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가서 뭐 물어봤어요. 어, 이런 거 있으셨어요? 있대요. <laughs> 아, 그런가 보다. <laughs> 이런 것도 있었죠. <laughs> 있대요. 아, 당신은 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아, 난 진단도 맞췄고 나 잘했어. 근데 그게 의미가 없는 게 진단을 맞췄냐 안 맞췄냐가 항목이 없어요, 사실. 물론 이제 그게 도움이 되겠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뭐 가족력을 물어봤냐 안 물어봤냐, 진찰을 했냐 안 했냐는 체크리스트가 있기 때문에 뭔가 말을 많이 하지 않으면 그렇잖아요. 체크가 안 돼요. 그래서 가능한 굉장히 열심히 잘 들어주기도 물론 하고 열심히 물어봐서 빠지는 게 없이 이제 어떤 뭐 기침이면 기침 이랬을 때 꼭 물어봐야 되는 것들 그냥 빠짐없이 다 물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교재가 있잖아요. 학장단에서 나온 그 책이 있잖아요. 사실 그거를 통째로 외운다는 건 사실 거의 불가능한데 그걸 뭐 외워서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면서 거기에 나온 체크돼야 되는 것들을 가능하면 거의 다 물어볼 수 있게 반복적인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나는 뭐 의사가 환자 보듯이 정말 잘했어. 사실 그것도 뭐 괜찮긴 한데요. 점수가 가, 그러니까 자기 생각하고 다르게 굉장히 안 좋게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예전에 우리나라보다 미국이 훨씬 실기시험 먼저 봤잖아요. 그쵸? 유에스엠엘이 스텝 쓰리 뭐 그런 거 보잖아요. 진짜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전에 이렇게 동부서부 걔는 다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시험을 시간을 두고 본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한쪽에서 먼저 시험을 보고 반대쪽에서 시험을 보는데 문제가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시험 보고 전화해 준 거예요. 야, 이번에 래시 나왔는데 답이 뭐야? 진단이 뭐였어? 여기서 막 <laughs> 만세! <laughs> 술 먹고 <laughs> 놀다가 다음날 시험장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 와가지고 어디 뭐 이상한 거 있지 않으세요? <laughs> 어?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 있어요. 아, 난 명이야. <laughs> 이런 것도 있으시죠? 아, 막 그러면서 다 시험 잘 봤다고 생각하고 나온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본 쪽이 합격률이 훨씬 낮았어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 진단을 맞춘 게 아니라 그 진단을 가는 과정에서 다른 게 아닌지 맞는지를 물어봐서 다 빼야 되거든요. 그게 과정이 없었으니까 점수가 나빠질 수밖에 없죠. 성적이죠? 그쵸? 학생 성적입니다. 시험 본 항목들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잘 가렸죠? <laughs> 그쵸? 뭐 환자 면담 영역별 점수, 사이시험 점수, 종합 결과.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그 세션의 스테이션의 최하점과 최고점, 그 다음에 이 학생의 점수 같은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평균, 표준 편차 같은 것들이 나오죠. 합격, 불합격을 어떻게 정해요? 어떻게 정하나요? 물론 점수 좋으면 <laughs> 합격이고 못하면 불합격이고 한데요. 그때그때 이제 정해요. 그 시험 평가단에서 이제 어디까지를 합격선으로 하자라는 그런 게 있긴 한데 결국은 얘도 거의 상대평가에 가까워요. 상대평가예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이 항목마다 평균점이 있고요. 이 편, 표준 편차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표준 편차 두 배, two standard deviation이라고 하면 몇 퍼센트죠? 끝에 남는 게?
양쪽이니까. 구십오 퍼센트거든요, 원래. 근데 양쪽이니까 이 위쪽은 안 떨어뜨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 아래쪽 two standard deviation이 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 점 오 퍼센트는 탈락이에요. 그래요, 어쨌든. 그 뭐 약간 그때그때 변화를 줄 수는 있지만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 현재까지 나온 최하점과 최고점이 있고요. 평균이 있고 이 학생의 점수가 있고요. 그래서 표준 편차가 뭐 평균이 오십삼 점 오 점인데 편차가 오 점이다. 기준 점수가 two standard deviation 두 칸 내려가면 십 빼면 사십삼 점 오 점은 넘어야 되는 거예요. 넘으면 큰 문제 안 삼는 거예요. 일단 아주 이렇게 독도는 아니구나. <laughs> 얘가 독도만 아니면 <laughs> 안 떨어지잖아요. 이것도 안 하고. 일단은 아까 물론 제한은 다 막 다 높은 성적을 받아야겠지만, 그쵸? 떨어지는 건 그렇다는 얘기예요. 독도가 아니면 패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남들보다 잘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게 참 어려워요. 그렇습니다. 오스키는 정해진 대로 정확하게 연습을 해서 시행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요. 약간 뭐 그런 게 있긴 하죠. 오스키 할 때 너무 좀 자세를, 그러니까 평가할 때 어쨌든 아무리 체크리스트로 한다고 해도 좀 주관적인 게 있긴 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제 뭐 이제 치프 레지던트 때 채점을 해보거나 아니면 뭐 환자로 들어가거나 학생 때 들어가 보면 정말 자신 있게 나와가지고 막 하는 애, 똑같이 하더라도 하는 애랑 이렇게 아, 정말 <laughs> 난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이런 표정으로 앉아가지고 막 좀 더 조금 더 하고 있으면 왠지 점수가 잘 안 가요. 뭐 이거 한 거 맞아? 막 이렇게 한 번 더 보게 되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좀 약 과장되진 않더라도 그냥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셔야 돼요. 소독을 해도 여러 개 하지 말고 과감하게 <laughs> 나 소독했어요. <laughs> 이렇게 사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뭐 했나 안 했나 보죠. 그쵸? 자신 있게 잘, 난 커프를 잘 골랐어요. 음. <laughs> 이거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사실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